그러면 L열? L열의 구 번? L의 구 번?
L역의 구 번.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당첨됐으니까 우리 꼬마 친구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두 분 추첨하도록 할게요. 네, 아, 사실 <laughs> 너무 곤란한데. 어, D, D열의 십오 번쯤 할까요?
이열의 십오 번쯤?
네, D열의 십오 번. 네.
누구시죠? 아, 나오고 계시네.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아니, 앞에 계신 여러분들 너무 죄송한데 지금 뒤에 계신 우리 어린 친구들이 너무 간절하게 손을 들고 있어요.
네.
네.
아유, 너무 마음 아프네요. 네.
네, 너무 간절하게 손을 들고 있어서 어, 그러면 이번엔 L열에, L열에 십칠 번 계신가요?
L열의 십칠 번.
L열 십칠 번.
아우, 반가워요.
우리 성인분들 이해해 주시죠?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다섯 분 추첨을 해서 경품을 드렸고요. 오늘 시사회에 에픽 숲속의 전설 보러 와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또 재미있다고 많이 소문도 퍼뜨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 에픽에는 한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참여를 하셨죠, 진우 씨.
그렇죠, 그렇죠. 한국 분들도 에디팅을 하셔서 아마 보시는 동안 뭐 이렇게 우리 눈에 좀 익숙한 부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네.
네, 뭐 갑옷이라든지 뭐 이런 문양이라든지 그런 데서 어떤 한국인의 정서가 많이 묻어 있으니까 네, 그런 것들도 나중에 보시는 분들께 꼭 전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픽 숲속의 전설 엠케이 역을 맡은 카라 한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픽 숲속의 전설에서 노드 역할을 맡은 투에이엠 정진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에픽 이렇게 무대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계신 분들은 아직 영화를 안 보셨다고 들었어요. <laughs> 네, 어쨌든 진우 씨랑 저랑 정말 열심히 더빙을 했으니까요. 정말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런 정말 그래픽이 정말 좋은 이런 애니메이션에 한국 분들도 많이 참여를 또 하셨고, 또 저희가 봤을 때도 정말 어린 아이들이 재미있어 할 부분도 있지만 정말 성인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굉장히 박진감 넘치는 전투씬들도 많이 들어있으니까요. 여러분 시원한 영화관에서 시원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설명을 너무 잘하셨죠? <laughs> 제가, 제가 덧붙여서 할 설명이 없습니다. 너무 잘하셔서. <laughs> 네, 뭐 이제 뭐 보기 앞서 계시는데 어, 뭐 말씀드렸던 대로 시원시원한 장면을 보시면서 정말 이 무더운 여름 확 날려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시고 보시고 난 후에 네, 재밌다라고 입소문 많이 퍼뜨려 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개봉하기, 아, 예, 꽃다발 전달해 주시면 앞으로, 예, 전달해 주실게요.
전 반에서 뵀던 것 같은데.
네, 감사합니다. 저희 개봉하기 직전인데 이렇게 영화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특별히 저희 가족 관객분들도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영화로 좀 시원하게 여름휴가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여기에서 함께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세요.
진운 씨, 이대로 모실게요.
이 장면 데자뷰.
어디 가도 똑같은 거 맞죠? 광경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픽 숲속의 전설 엠케이 역할 맡은 카라 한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픽 숲속의 전설에서 노드 역할을 맡은 투에이엠 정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에픽을 보시기 전인데요. 네, 에픽에는 사실 진우 씨와 제 목소리가 아주 많이 들어있어서 약간 저희는 설레기도 하고 약간 부끄럽기도 한데요. 정말 성인분들도 재미있게 보실 만한 포인트들도 정말 많고요. 또 코믹한 그런 웃음 포인트들도 많으니까요. 여러분들 웃을 준비하시고 시원하게 관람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워낙에 애니메이션 자체가 그림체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 워낙 시원시원하기 때문에요. 되게 통쾌하시게 그렇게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이번 여름 에픽 숲속의 전설을 보시면서 좀 시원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 어느 때보다 좀 뜨거운 열기로 맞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근데 이 관은 정말 엄마 아빠랑 같이 오신 아이들이 많이 보여서 너무 기분 좋고 영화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저희 좀 아쉽지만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할게요. 마지막 한 말씀 치고 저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하트요? 네, 일단 네, 하트는 멘트 끝난 다음에 마이크를 놓고 하도록 하고요. <laughs> 네, 어, 일단 에픽 시사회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사실 애니메이션이라는 게 좀 성인들이 다가가기엔 약간 어려운 부분이 많을 수도 있어요. 뭔가 애들만 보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근데 정말 에픽은요, 캐릭터들이 마냥 귀엽고 밝은 것만은 또 아니에요. 다 나름의 그런 갈등이 있고 고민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정말 숲속 체험도 함께 하시면서 함께 아, 나도 저럴 때가 있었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
네, 그럼 재밌게 보시고 나가셔서 재밌다라는 소문 많이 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픽 숲속의 전설 엠케이 역할 맡은 카라 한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 에픽 숲속의 전설에서 노드 역할을 맡은 투에이엠 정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에픽 숲속의 전설 재미있게 보셨나요? 네, 어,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에픽에서 정말 노드랑 엠케이도 너무나 매력 있는 캐릭터지만 저는 그롭이랑 머비랑 그 달팽이들 나오잖아요. 저 너무 재밌었거든요. 네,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어, 사실은 이렇게 먼저 보신 분들 앞에 이렇게 서 계시니까 조금은 이렇게 부끄럽기도 하네요. 네, 저희의 목소리를 노래 말고 이렇게 다른 매체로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는 게 조금 아직은 적응이 좀 안 되는데 재밌게 보셨다니까 너무 다행이고요. 나가셔서 네, 재밌게 봤다라고 소문 많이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냥 돌려보내긴 너무 아까운 시간이죠. 네, 그리고 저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릴게요. 어린이 친구들이 너무 성급하게 앞으로 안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조금 다칠까 우려되니까 예, 자리에서 사진 촬영해 주셨으면 하고요. 저희 돌아가시기 전에 두 분께서 다섯 개의 경품을 준비해 오셨어요. 각각 좌석 번호로 뽑아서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부터 좌석 번호 한번 다시 체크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 제가 세 분을 추첨할 거고요. 진훈 씨가 두 분을 추첨해서 네, 작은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네, 첫 번째는 G열의 <laughs> 네, 십일 번 분 어디 계신가요?
G열 십일 번 분 앞으로 나오세요.
G열 십일 번 좌석.
예, 앞으로 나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버님. 네, 따님이 함께 오신 것 같은데, 네, 따님이 오시면 저희 같이 사진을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가족 관객들에게는 이런 특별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실 만큼 많은 좋은 말씀 부탁드리고요. 네, 아버님 사진 촬영하셨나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한 번만 하실게요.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제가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뭐라고요? <laughs> 네, 아, 네, 오늘 어린 친구들이 많이 오셔서, 네, 저희가 그쪽으로 좀, 네, 어, 그런 거예요? 선물 앞에 이 언니 이름을 불러주는군요. 그러면 K, K열 계신가요? K? K열이 어딘가요? 네, K열의, 어, 네, K열의 육 번. 네, K열의 육 번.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바로, 어, 저보다 어리시다고 거짓말을 하시는 분이에요. <laughs> 네, 바로 마지막 추첨 드릴게요. 네, 어, 어, F열, F열의 칠 번. 네, F열의 칠 번. 반갑습니다.
네, 이제 제 차례인데요. 원래 제가 두 번을 해야 되는데 아까 우리 귀여운 그 친구와 함께 나왔기 때문에 제가 하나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N열에 N열에 한 십, 십사 번 정도 할까요? 십사 번? N열에 십사 번? N이요, N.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안녕, 여기 선물 있어요? 일로 와. 사진 찍어요. 우리 가운데 서세요.
귀엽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는 여기까지고요. 어, 네, 밖에 나가서 재밌다고 소문 많이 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 시간 관계상 더 이벤트를 진행할 수가 없어서 조금 아쉽지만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예, 그래도 두 분 만남이 즐거운 시간 되셨죠? 예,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 분씩 간단하게 말씀 듣고요. 저희 물러가도록 할게요.
네, 어, 여러분 에픽 정말 재밌다고 밖에 나가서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요. 또 저희 지근 씨랑 저랑 열심히 해주, 했으니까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날씨 더운데 우리 꼬마 친구들이랑 부모님들 또 성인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카라도 투에이엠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열심히 더빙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억 속에 되게 재밌는 그런 애니메이션으로 네, 함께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픽 숲속의 전설에서 노드 역할을 맡은 투에이엠의 정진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픽 숲속의 전설 엠케이 역할을 한 카라의 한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여기는 굉장히 영화관이 예쁘네요. 저도 처음 들어와봤는데, 네, 여러분들이 너무 예쁘게 보여요. <laughs> 네, 어, 열심히 더빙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전투 장면이나 이런 장면들이 굉장히 박진감이 넘치고 그래픽이 정말 뛰어나니까요. 그런 점들 자세히 살펴보시면서 보시면 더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저희가 늘 설명을 해드리면서 하는 또 말씀인데요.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어, 에디팅을 한국인 분들이 하셨어요. 그래서 어, 애니메이션 보시는 중간중간에 어떤 대한민국의 미를 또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뭐 갑옷이라든지 갑옷 안에 그려진 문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자세히 봐가시면서 네, 애니메이션을 감상하시는 것도 네, 재미를 찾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나가셔서 재밌다는 소문 많이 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곧 영화 시작할 텐데 가족 여러분 영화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저희 아쉽지만 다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